팔 년 동안 찌운 살을 팔 주 만에 날려버렸습니다. 선한 기업 애터미에서 선한 성공자의 길을 걷고 있는 부부 사업자 중 부사업자 세일즈마스터 강산 김왕곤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제의 습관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듯이 오늘의 습관은 미래의 나를 만듭니다. 여기에서 귀에 꽂히는 단어가 있습니까? 습관이라는 단어에 주목하셨으면 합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를 원하십니까? 살을 빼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습관을 바꾸세요. 애터미 슬림바디 챌린지를 통해서 다이어트 전도사가 된 저는 현재 오십오 세이며 전직은 육군 소령이었습니다. 현재는 주업으로 애터미 세일즈마스터 부사업자이며 부업으로는 전라북도 익산의 한 고등학교에서 악명 높은 기숙사 사감을 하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일 챌린지를 시작하는 첫날 제 몸무게는 구십이 킬로그램이었습니다. 인덕이라 하기엔 너무 나온 배 때문에 양말을 앞으로 신지 못하고 옆으로 신어야 했어요. 아, 웃으시는 분들은 경험이 있으시는 걸로. 그래서 결심한 챌린지에서 저는 십팔 킬로그램을 감량하였고 함께했던 아내는 십 킬로그램을 감량했으며 또 소속 센터인 미라클 센터의 식구들 열네 명은 총 백이십여 킬로그램을 감량하였습니다. 제가 챌린지에 도전한 가장 큰 이유는 건강하고 행복한 선한 성공자가 되기 위함이었습니다. 저는 애터미에서 반드시 성공합니다. 그런데 성공자의 삶을 병원에 누워서 보낼 수는 없잖아요. 또 저한테는 일곱 살 난 딸이 있습니다. 제 나이가 쉰다섯이니까 음, 딸아이 결혼식에 휠체어를 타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왜 하고 많은 다이어트 프로그램들 중에 애터미였을까요? 굶지 않아서입니다. 아마 굶으면서 다이어트를 하라고 했다면 저는 시작하지 않았을 겁니다. 애터미 슬림바디 챌린지는 배고프지 않고 즐겁게 할 수 있는 건강한 다이어트입니다. 저는 이번 챌린지를 통해서 음식, 운동, 건강기능식품, 함께하는 습관, 이 네 가지 습관을 바꿨습니다. 음식에 있어서 저는 절제라는 게 없었습니다. 요리를 잘하는 사랑하는 아내 덕분에 삼시세끼 꼬박꼬박 챙겨 먹고 간식에 야식 할 거 없이 닥치는 대로 먹고 바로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렇게 팔 년 동안 살찌우는 습관을 확 바꿨습니다. 간식과 야식을 끊고 아침은 가볍게 먹고 점심은 일반식으로 먹되 밀가루, 흰 쌀밥, 국물을 최소화했습니다. 저녁에는 꼭 애터미 쉐이크와 단백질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엔 쉐이크만으로는 배고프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쉐이크와 단백질을 먹고 한 시간 삼십 분을 운동을 해도 허기짐을 느끼지 못했어요. 쉐이크에는 열여덟 가지의 각종 영양소가 들어있었고 단백질에도 동식물 유래 세 가지 단백질이 다 들어있어서 건강한 다이어트에는 아주 제격이었던 거죠. 두 번째, 운동 습관입니다. 저는 걷기와 달리기를 포함해서 하루에 이만 보를 채우지 않으면 잠을 자지 않았습니다. 또한 효과적인 칼로리 제거를 위해서는 유산소 운동도 좋지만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스쿼트 등 어디에서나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을 하루에 한 시간 삼십 분 이상씩 했습니다. 세 번째는 건강기능식품의 애용자가 됐어요. 쉐이크와 단백질은 기본이고 헤모힘, 프로펙타민, 오메가쓰리, 파인자임 등 일일이 나열할 수는 없지만 아무리 시간이 없어도 이것만큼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챌린지를 시작할 때 제 체지방률이 삼십이 퍼센트였습니다. 끝나는 날은 십칠 퍼센트였고요. 육 개월이 지난 지금은 십이 퍼센트로 더 감소됐습니다. 살이 빠지더라도 체지방이 빠져야 남성은 멋지게 빠지고 여성은 아름답게 빠지는 겁니다. 그런데 운동만으로는 이 불필요한 체지방을 날려버리는데 한계가 있더라고요. 특히 저같이 오 학년 이상이 되신 분들은 운동의 강도나 양적인 부분에서 제한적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운동으로 부족한 부분을 바로 애터미의 애플페논과 보이차가 해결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멋있게, 또 사랑하는 우리 아내는 이쁘게 빠졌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한테 필요했던 게 무엇일까요? 힘, 에너지입니다. 운동하면서 지치고 주저앉고 싶을 때, 어, 저를 다시 일어서게 했던 거, 바로 애터미 파워비타 에너지입니다. 심층수 오백 밀리리터 한 병에 이 비타, 어, 파워비타 에너지 한 포를 탁 털어넣고 흔들어서 한 모금 쫙 마시면 지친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시원해지면서 에너지가 충전이 되었습니다. 짧은 기간에 약 이십여 킬로그램를 감량했지만 건강검진 결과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또한 그 흔한 감기조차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 마지막 습관은 함께하는 습관입니다. 제가 속해 있는 익산 미라클 센터의 챌린지 시스템 속에서 함께 했던 것이 저의 성공의 네 번째 열쇠였습니다. 혼자 하면 힘들고 지치잖아요. 또 어떨 때는 쉬고도 싶고. 그런데 센터의 시스템, 어, 챌린지 단톡방을 통해서 운동, 식단, 체중 이런 것들을 매일 인증하면서 서로 응원도 하고 또 살짝 경쟁심이 생겨서 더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살이 빠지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 도대체 입을 옷이 없는 겁니다.
허리띠도 처음엔 오 센티미터를 잘라서 사용을 했고 또 추가적으로 삼 센티미터를 더 잘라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요, 아, 요즘 들어 저희 아내가 저의 맨몸을 지그시 쳐다보는 횟수가 늘어났습니다. 음, 저희 딸아이도 요즘엔 간식이 없어지지 않는다고 너무 행복해합니다. 아, 주위 사람들은 저희 이렇게 멋지게 변한 모습을 보고 저희 아내에게 어, 자기야, 그 시기 자기 신랑 새 장가 가겠어, 관리 잘해라, 잉? 이렇게 한다던가, 또 어떤 분들은 음, 조금만 기다려봐, 그 뭐시기냐, 요요가 올겨 하고 어, 시기 어린 말을 한답니다. 그러나 저는 이런 분들에게 당당하게 말합니다. 습관을 변화시키며 애터미와 함께한 다이어트였기 때문에 요요는 없을 것이며 건강하고 행복한 선한 성공자의 걷는 모습을 지켜보게 될 것이라고. 저는 애터미 초기 사업자지만 챌린지 덕분에 구월 전반기에 세일즈마스터 직급을 달성하였습니다. 챌린지 전에는 저와 아내가 소비자를 찾아가서 제품과 회사 정보를 소개했다면, 챌린지 후에는 소비자들이 저희에게 다가와서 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어떤 제품을 먹은 거야? 라고 물어와서 자연스럽게 애터미 제품과 회사의 정보를 소개하면서 챌린지 이후에 육십이 명의 회원이 가입되었고 쉐이크 등 관련 제품의 판매량이 두 배나 증가했던 겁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다이아몬드 마스터를 달성하겠습니다. 애터미 성공자가 되어서 전 세계에 백 개의 선교지를 세우겠다는 형님 목사님의 꿈을 이루는 도구가 될 것이며, 지금도 요양원에 계신 양가 어머니 두 분을 살아생전에 반드시 제가 직접 모시는 꿈을 실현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 최고의 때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애터미를 통해서 여러분 인생 최고의 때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과거로 다시 돌아가 현재를 바꿀 수는 없지만 현재로부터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는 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아름다운 성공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